아시아 프린스 우리 이광수 씨. 아, 벌써 손 보십시오. 프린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손의 각도죠. 네. 저 어디 학원 있나? 의리. 아, 정말 정말 세 분의 의리가 예, 그리고 예, 이게 중요합니다. 각도가. 자, 자. 네. 자, 지금 손가락 지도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해본 분이라 자, 정면을 보시고.
예, 안녕하세요. 예, 좋은 친구들에서 어, 친구들밖에 없는 친구들 위해 모든 걸 할 수 있는 민수 역할을 맡은 이광수입니다. 예.
이제 광수랑 저는 아 막 현장에서 막 애드립을 막 미치도록 해요. 왜냐면 컷을 안 하니까 해요. 막 그러면 막 현장에서 막 쌍 엄지를 치켜 세워주면서 아 좋은 배우다. 뭐 이런 배우들이 어딨냐. 아 막 끝내준다. 근데 편집실은 저도 안 갔는데 이제 후시녹음이란 걸 하잖아요.
그렇죠.
입을 맞춰야 되니까 몇 장면을 본단 말이죠. 뭐 애드립은 다 잘렸어요. <laughs>
현장에서 영화의 정말 실제의 모습을 많이 담으려고 해서 그 제가 그 토하는 장면이 있는데 예, 그 실제로 토를 이렇게 다 같이 얘기해서 저도 그러고 싶고 해서 감독님도 얘기하시고 해서 실제로 토를 했어요.
음, 리얼하게 구토하는 장면. 예.
그래서 현장에서는 어, 너무 좋다고 하셨는데 다음날 문자로 사실 그때도 되게 추악했다고 더러, 더럽고 못생기고 그렇게 나왔을 거라고 예, 그런 문자.
자,
심지어 편집에서 잘렸어요.
예?
자, 편집실 아직 못 들어갔기 때문에 광수 씨 제작 보고에 중간에 울면 안 돼요.
아, 예. 아, 예.
예.
어, 처음 듣는 얘기네요.
예.
예.
지금까지 굉장히 훈훈했거든요. 예.